요즘은 웨이팅이 가끔은 걸릴 정도로 손님들이 정말 많이 방문해 주십니다. 현재까지는 한 6개월 넘게 이용하고 있는데 매출은 한 50%, 많게는 한 70%까지도 증가되는 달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믈리에를 연산동에서 3년 동안 운영하고 있는 33살 강윤호라고 합니다. 단순하게 상품을 팔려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저희 가게에 필요한 부분이 뭔지 잘 지적해 주셨고 광고 상품에 대한 장단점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어떤 상품을 써야 효과적이고 매출이 증가될 수 있는지 알게 됐습니다. 저희 가게에 직접 찾아오셔서 열정적으로 촬영을 해주셨고 사진이 정말 맛집처럼 잘 나오고 눈에 확 띄어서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촬영하는 시간을 2시간 넘게 되게 열정적으로 하시길래 좀 많이 놀랬고 비즈니스 마인드가 아니라 좀 familyship을 좀 강조하시는 팀장님의 그 마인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인데도 피드백이 엄청 빠르시고 12시가 넘은 시간에도 응대해 주시는 회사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좀 자주 하시는 편이신데 저는 그게 좀 부담스러운 편이 아니라 신경을 많이 써주신다? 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도 되게 만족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반 광고회사 같지 않고 컨설팅 회사처럼 저희 가게의 세세한 부분들을 신경 써주셨고 제가 생각하고 있던 고퀄의 맛집처럼 보일 수 있게 네이버 대문 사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잘 잡아주셨습니다. 요즘은 웨이팅이 가끔은 걸릴 정도로 손님들이 정말 많이 방문해 주십니다. 오시는 분들이 입소문을 알아서 내주시고 잘 먹었다고 나가면서 말씀해 주시는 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현재까지는 한 6개월 넘게 이용하고 있는데 매출은 한 50%, 많게는 한 70%까지도 증가되는 달이 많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매출이 증가되었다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보충하기 위해 재계약을 진행하였고 제가 장사하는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맛집이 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 2호점을 준비 중인데 인지도를 미리 쌓기 위해 재계약을 하였습니다.
단순한 광고 상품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가게가 맛집처럼 보여지기 위해서는 올바른 컨셉을 잡으시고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 자영업자들은 장사에만 전념할 수 있게 저처럼 좋은 광고회사를 만나서 효과 있는 진짜 맛집 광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고민하실 건데 목돈이라면 목돈이지만 투자를 1 정도 하시면 5 이상을 뽑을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회사이기 때문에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제가 계속 계속 이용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니까 꼭 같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